안녕하세요, 띵동입니다. 오늘은 새롭게 출시될 전설이들, 네, 이름이 나왔죠? 이거랑 짹짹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전설이들 이름이 정해졌어요. 얘는 살랑꼬리라고 하고 얘는 첨벙둥이, 네, 거북이죠. 사단지 호랑인지 이 친구는 수호대장으로, 네, 수호대장으로 이름이 정해졌습니다. 이게 색다른 방향의 시각 효과를 준다고 해요, 이제. <clears throat> 그래서 PBE 서버에는 지금 짹짹이가 업데이트가 됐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보고 얼마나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선 실험에 도움을 준 길 잃은 짹짹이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. 어, 이게 시각 효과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그냥 뭐 잔상 남고 별 반짝거리는 거 이건 원래 있었거든요. 그냥 좀 더 반짝거린다 그래야 되나? 네, 확실히 느낌은 다른데 모르겠어요. 그렇게 많이 업데이트 된 건지. 네, 그냥 제가 여러분 첨벙둥이랑 이 친구들 나오면은 빠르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급마무리네요. 감사합니다.